저희 뭐 할까요? 이러다가 딱 아쿠아리움이 눈에 띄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어? 아쿠아리움 갈래요? 이랬는데 좋아하시더라고. 일단 가장 먼저 인상 깊게 봤던 게 되게 몇 군데 있었는데 우파루파 실물로 봤어요. 아니 우파루파 왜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못생기고 <laughs> 되게 크더라. 나 한 새끼손가락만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실제로는 한, 한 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던데? 되게 못생겼어. <laughs> 이게 애들이 지들끼리 뭉쳐가지고 막 꼬물꼬물 하는데 되게 막 못생겼더라고. 귀엽고 망둥어처럼 생겨가지고.
어?
아니 물고기들이 못생긴 물고기가 많더라고. 너무 좋았어요. 재밌어. 아 못생겼어 크크크 하면서 봤는데 기억에 남는 게 이게 피라니아 어항 안에 사람 해골을 넣어놓은 거야. 진짜 그 해골 모양이 손으로 핫하고 있었어, 머리 위로. 그러고 이렇게 물속에 누워있는 거임. I love 피라니아 하는 느낌으로 해골이 그러고 있으니까 도대체 뭘까? 그 무냐 많이 봤습니다. 무냐, 물범, 무냐들이 막 헤엄치는 걸 봤어요. 생각보다 되게 커. 엄청 크던데? 그리고 사람을 되게 좋아하던데요? 자꾸 막 다가와가지고 얼굴 마주치고 잠깐 막 이렇게 막, 막, 막 배박수 치고 막 이상한, 막 이상하게 막 이상한 표정 짓고 그러고 가더라고. 되게 귀여웠어. 근데 또, 아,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그 여러분 벨루가 아세요? 벨루가? 그게 한 마리가 있더라고. 수조도 엄청 큰데 되게 좀 신비로웠어요. 사실 그런 생물이 평생 살면서 이렇게 보기 힘들잖아요. 웬만하면. 근데 그런 애를 이렇게 데려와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럽더라고. 돌고래가 원래 집단 생활하는 생물이잖아요. 근데 친구도 없이 좀 쓸쓸해 보이기도 하고. 이 벨루가가 사람을 되게 좋아하더라고. 저희가 막 지나다니면 가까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눈 마주쳐주고 소통하려고 막 이렇게 뻐끔거리고 입도 귀여웠는데 그 모습이 오히려 더 안쓰럽더라고. 우리 집 미니도 감정이 있는데, 물론 사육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보살피겠지만 좀 아름다우면서 안쓰럽더라고. 그리고 제가 약간 펭귄들이 좋아하는 상인가 봐요. 저한테 막 여섯 마리가 막 헤엄쳐가지고 막 제 손 딱 대니까 제 손에다가 막 이렇게 막 머리 들이대고 너무 웃겼어요. 약간 주변 사람들이 나만 쳐다보는 거야 막. 그래서 뭐야 뭐야 이러면서. 심지어 저 이렇게 손 쫓아다니다가 시비가 붙었는지 어떤 펭귄 둘이 또 싸우기 시작하는 거야 갑자기.
수아 혹
<laughs> 되게 웃겼어요. 아, 주변 사람들이 신기하게 보더라고. 그래서 나 혹시 펭귄이랑 뭔가 있나? 전생이 펭귄이었나? 그리고 이제 배고파서 저녁은 일식집 가가지고 그냥 어 디너 먹었습니다. 근데 또 저희 둘 다 술을 좋아하니까 술을 먹었는데 신기한 술이 있었어. 그 히레사케? 복어 알죠? 복어의 꼬리 쪽을 약간 차처럼 뜨겁게 데핀 사케 안에 넣어가지고 주더라고. 되게 맛이 신기했어요. 약간 요리 같기도 하면서 술인 느낌? 어떻게 보면 좀 북어 끓인 맛 나면서 술인 느낌이라 되게 좀 신기한 맛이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뭐 생맥주 해가지고, 와 근데 그렇게 섞어 마시니까 둘 다 확 취해가지고 <laughs> 진짜 한참 뭐 얘기하다가 헤어졌는데 뭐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. 별 얘기 다 했을 듯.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. 아, 참고로 형님은 이런 거 말씀 잘 안 하시니까 제가 물어봤어요. 그래서 오늘 혹시 어제 논 거 우리 얘기해도 돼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괜찮다고 해가지고 얘기하는 거라 오해하지 마시고.
친구랑 논 게 부끄러워 수아 수아야.
그치, 친구랑 논 건데 어? 아, 방송적 허용인 거지. 아, 근육은 아니 보이는 걸 어떡해. 아니 내가 나쁜 거야?
데이트라고 네가 먼저 말한 거야.
어? 근육이 나쁜 거야. 존재감을 과시한 그 전완근이 와- 잘못한 거라고. <laughs> 잠, 잠깐 잠깐 자중할게요. 어, 커피 좀 마시면서. Thank you.
수아야, 그건 내가 널 사랑하지만 정말 아닌 말 같다. 멋진 근육이 무슨 재미?
그러게요. 수아 이 조동아리가 문제지. 근육은 잘못 없어. 후.